여기까지?
포기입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동상 옆에다 세워드리죠. 자, 다음은?
다음은 백현이다.
오케이, 알겠어.
음.
자, 여기야.
와, 이게 뭐야?
이거 내가 점프맵 실력을 테스트할 공간.
하, 이거 여덟 개밖에 안 되잖아, 평화가. 이 정도면 나한테 너무 쉽지?
각. 어, 진짜로?
어!
룰은 간단해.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것까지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데 하나를 깨면 그 다음 걸로 넘어갈 수 있어.
좋았어. 그럼 내가 이거 여덟 개니까 삼십 초씩 해가지고 어, 삼, 팔, 이십사, 이 분 사십 초 안에 다 깨줄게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첫 번째 거 올라가면 돼.
어?
이쪽으로 위로.
응! 어? 오, 좋았어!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다음 거.
성공!
자, 세 칸, 세 칸 투티.
아, 이거는 뭐, 쎄, 야, 좋았어!
오, 뭐, 한 번 했네. 다음.
평화가 나 백현이야.
이렇게.
아, 아, 이거, 야, 이거 내가 제일 못하는 건데, 이거? 그냥, 야,
그게 안 되면 그냥 옆으로 뛰어도 거리가 닿긴 해. 좀 어렵긴 한데.
야, 오, 됐다!
오, 됐다, 됐다. 다음 거.
난 이게 더 쉬웠던 거임. 좋아, 이거, 이거 내가 많이 했던 거거든요?
오,
자, 발톱 좀 더, 더 길어올게. 자, 아, 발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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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질도 더.
발톱 조금만.
야, 자, 됐다!
오, 여기까지는 다 설명을 해줬는데 여기까지 설명 안 하고 그냥 통과했다.
좋아.
여기 틈 사이로 지나가는 거야.
아, 내가 평학이한테, 아,
오 단계부터는 피지컬이 좀 들어가거든.
잠깐만, 내가 이거 평학이한테 배웠거든? 잠깐만 기다려봐. 할 수 있어. 자, 간다. 아, 잠깐만, 편집, 편집.
<clears throat> 음.
어? 어? 아!
오, 빨리 했는데 생각보다? 그 다음 이거는 내가 예시를 한번 보여줄게.
다음! 뭐야, 이거? 이거 뭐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깨 넓어가지고 이거 나 괜찮아.
오케이, 벽 사이에 낑겨서 가는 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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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어? 어, 뭐지? 왜 빠지지? 자, 다시, 다시.
모르겠으면 내 방법을 알려줄 수 있어.
아, 아니야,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, 평화가. 기다려봐.
예.
A few moments later.
어, 뭐지요, 선생님?
<laughs> 자, 옆으로 들어갑니다.
알려주세요.
처음에.
네?
그리고 이 상태로 구십 도 딱 돌리면 고정이 되는데 이때 D를 꾹 누르고 있어야 돼.
D를.
어, 절대 떼면 안 돼. 그리고 이 상태에서 W를 같이 누르면서 각도를 살짝 왼쪽으로.
아, 좋았어. 입력 완료. 삐삐삐삐. 간다.
오, 간다 간다 간다. 이거 왼쪽으로 한, 왼쪽으로 좀만 더 돌리자.
간다. 간다.
왼쪽으로.
왼쪽, 왼쪽.
어.
간다.
어, 그렇게 점점 앞으로 가면 돼.
간다. 나 여자 안 보이는데. 자, 가고, 잘 가고 있나요?
어, 쪼, 저, 높이가 이거 되려나?
간다.
어?
아, 아, 됐다!
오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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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!
성공 성공.
어. 아, 아, 됐다!
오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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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다!
성공 성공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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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다음 여기
이거 뭐야? 어? 야, 이게 된다고?
일곱 일곱 칸 끼륵박.
어?
찌리 누나 이거 했어.
이걸 했다고 제리가?
어,
야, 이거 어떡해 이거? 야, 이거 어떻게 하네? 이거 시범 좀 보여줘.
이거 보통 끼륵박 하면은 흔들고 바로 점프하잖아.
어.
흔들고 조금 늦게 점프한 다음에 끝에서 더블유. 점프를 뛸 때 D만 눌러야 돼.
아니 이거 이거 안 돼! 이거 뭐야?
그게 어려우면 방법이 하나 더 있어.
뭐?
이 상태에서 shift lock을 풀고 화면을 사십오 도 돌린 다음에 shift lock을 키면서 점프하는 방법이 있어.
어. 아, <laughs> 아, 아, 뭔지 모르겠다.
<laughs>
아, 진짜. 잠깐만 기다려봐.
이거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왠지?
어, 야, 이거 이거 피지컬 이거 제리가 했다고?
아, 어, 이거 점프 뛸 때 캐릭터를 돌리면 안 돼. 딱 정면 보는 상태에서 사십오 도.
어. 캐릭터를 안 움직이는데 어떻게 사십오 도를 하죠?
shift lock을 끄면 캐릭터가 안 돌아가죠.
아.
음, 그렇게.
아, 이거 평화가 나 이거는 벽 느끼는 것 같은데 이거 제리가 어떻게 했어 이거.
어, 여기서 포기하시는 건가요?
잠깐만요. 저 한 번만 더 성공해 볼게요. 아, 기다려봐. 나 할 수 있어? 어, 이런 느낌.
어? 어, 느낌, 느낌 왔는데 약간?
어, 이런 느낌.
오!
좀만 더 꺾으면 되겠다.
좀만 더.
야!
지, 진짜, 진짜 될 것 같은데?
아!
아.
예!
<laughs>
예! 이거 누가 기익했어 이거.
<laughs>
아, 진짜. 안 돼. 아, 안 돼. 나 그래서 포기할게, 평화가.
포기. 자, 기록은 그러면 모몬 누나랑 똑같은 여기가 됩니다.
안 돼!
자, 동상을 세우고, 자, 그럼 다음은 누구죠?
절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불러서 안 돼. 아름이입니다.
오케이, 아름이 누나 입력 완료했습니다. 어디까지 갈 것 같죠?
아름이는 제가 봤을 때 여기 못 깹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 야, 이게 된다고?
일곱, 일곱 칸 기록박.
어?
찌리 누나 이거 했어.
야, 이거 어떡해 이거.
왔습니다!
와.
아니 뭐 벌써 와.
아, 어.
그냥, 그냥 놓고 알려주세요.
왔습니다! 저 오빠보다 잘할 자신 있습니다.
<laughs> 어, 진짜 자신 있어요?
당연하죠. 자신 있습니다.
그럼 룰 다 들었습니까?
다 들었습니다.
네, 중도 포기.
바로 시작하시죠.
자, 출발하시죠.
와, 오빠 보라 색깔까지 못 갔어? 저 그냥 이거 다 깰게요, 평학씨.
와, 자, 출발합시다. 첫 번째.
좀 높아, 좀 높죠?
와! 나 한 번 성공했어!
오!
대박!
두 번째.
아, 이거 두 번째부터 <laughs> 난이도가 너무 높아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쑥?
점프 하나짜리잖아. 점프 하나짜리.
아, 그렇네. 자, 자, 바로 성공할게.
음.
기다려봐. 오케이. 자, 좋았어. 간다. 쑥! 이거 모모니 깼다고?
음.
쑥?
거의 한 두 번 만에, 오!
오케이!
세 번째. 열두 칸 점프.
나 이거 아까 들었어. 꿀팁을. 옆으로 이렇게 가면 쉽다 그랬어.
오.
나 지금 오빠보다 좀 더 빨리 깨고 있지 않아?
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.
으아! 와! 대박!
자, 한 번 했습니다. 다음 걸로 넘어가시죠. 자, 점프 없는 회오리.
아, 내가 이걸 진짜 좀 못하는데 이거 큰일 났네. 자, 아름이한테는 피지컬 있다. 봐라! 싹! 와!
오!
<laughs> 오!
이거, 이거 진짜 찐으로 놀라운데 이건?
오? 오, 그러니까 나 뭐지?
자, <laughs> 다음 거 다섯 번째.
나 왜 이렇게 잘하지?
여기부터는 이제 피지컬이 들어갑니다.
오케이, 아름이의 피지컬을 보여드리죠.
다섯 번째.
자, 스락!
과연?
아, 아, 아. <clears throat> 처음에는 연습판, 연습판.
<clears throat> 음, 연, 연습. 저 첫 게임은 연습.
어, 어, 어.
<laughs>
어, 이거 안 되는데? 자, 아니야, 할 수 있어. 간다. 스르르륵!
뭔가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된다.
자, 나한텐 포기란 없어. 나한테 포기란 배추 썰 때나 하는 얘기야.
오.
평학이 오늘 몇 시에 자야?
오늘 글쎄 몇 시에 잘까?
새벽 여섯 시에 자기로 하자.
새벽 여섯 시면 나 위장 다 꼬일걸?
아. <laughs> 자, 그래서 아, 이거 할, 될 것 같은데 안 되네?
<laughs> 음.
자, 간다. 모몬도 했으니까 나도 할 수 있어!
왼쪽이 어려우면 오른쪽으로 하십시오.
아, 아, 이게 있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른쪽으로 하니까 더 잘 될 것 같아.
음. 음, 우리 회오리 보통 오른쪽으로 하잖아.
그래서 와!
오! 바로 성공!
야, 대박!
어이, 이거 탑이 막 이렇게.
좋았어, 좋았어! 오빠, 여기 가만히 있어라.
자, 여섯 번째. 이겁니다.
아, 겨드랑이 끼기?
예.
내가 또 겨드랑이 아주 튼튼하지. 평화가 내 겨드랑이다!
자, 튼, 튼튼한 겨드랑이.
이야!
아. 한
아니, 이거 쏙 빠져버리네? 자, 좀 더. 어, 네, 네.
번 더.
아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
어, 어, 아.
<laughs> 이거 승부욕 생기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쓱.
어, 어, 좀 높은데?
아름이 내려간다.
됐다, 됐다.
이야, 됐다!
자, 일곱 번째. 많은 사람들이 포기한대죠. 일곱 칸 기록박.
이게 가능해? 여기서 오빠가 실패했다는 거지?
예.
자, 아름이 갑니다. 아, 이게 저기까지 점프가 가능하다고요, 선생님?
근데 보통 월 홉 할 때는 우리가 앞으로 가는 키를 누르잖아.
응.
여기서는 옆으로 가는 키만 눌렀다가 끝에서만 앞으로 가는 키 누르는 거야.
아. 어, 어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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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알겠다, 알겠다. 자, 위에 키를 누르지 않고, 으아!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!
어, 뭔가 방법은 맞았어.
어때, 어때? 맞아, 맞아?
카메라만 잘 돌리면 될 것 같은데?
으아! 와, 나 방금 진짜 성공할 뻔했어!
오! 우와!
찢었어 지금. 기다려.
지, 진짜 하겠는데?
나 진짜 한다.
A few moments later.
시프트 D.
아유 뭐야, 다들 여기서 멈췄구만. 뭐 제일 제일 잘하는 거였나? 어, 아름이다.
아, 제리 왔어. 안 돼.
<laughs>
아름씨!
안 돼.
포기?
전 여기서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 동상을 세우도록 하고 다음은 누구죠?
아, 저보다 못하는 사람 뽑아야 되니까 전 멜로우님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멜로님 알겠습니다. 그러면 꼭 모셔와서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